안녕하세요. 백호법사입니다. 백호법사 채널로 음력 삼월달로 닭띠생분 사주를 살펴봐 드렸습니다. 닭띠생분들 이번 달에는 운세는 굉장히 크게 열리는 형국입니다. 인연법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. 문서이동 보통이지만은 금전도 보통입니다. 건강은 굉장히 나쁜 달이기도 합니다. 서른한 살 계유생, 계유생분들은 사고수가 따르며 인연법에서는 귀인이 다가오는 달이기도 합니다. 사십삼 세 신유생, 신유생분들은 문서 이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일 겁니다. 하지만은 금전의 운세는 약하니까 잘 판단해서 문서 이동하시길 바랍니다. 오십오 세 기유생, 기유생분들은 곳간의 문이 열려서 엄청나게 들어오는 형국입니다. 금전의 운세가 굉장히 강합니다. 잘 판단하시고 본인들이 사업이나 장사나 아니면은 투기 투자를 이번 달에는 조심하게 하시게 되면 큰 이익을 들어오는 달이기도 합니다. 육십칠 세 정유생, 정유생분들은 이번 달에는 몸수가 굉장히 약하는 달이기도 합니다. 낙상수와 병마병이 따라오는 달이기도 하니까 이럴 적에는 동법동토도 굉장히 중요시하고 상문도 중요시하게 생각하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겁니다. 닭띠분들이 이번 달에는 대체적으로 운세는 열렸다고 하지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. 백호법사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